정말 잘했어. 자기가 이번에 신호 빨리 주지 않았으면 큰일 날 뻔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5초만 늦게 왔어도 잡혔을 거야.
안 잡혔잖아.
이번엔 진짜 위험했어. 사람이 자고 있는 집을 터는 건 안 되겠어. 우리 그냥 가게나 털자.
난 이게 훨씬 더 스릴 있는데.
넌 이게 아무렇지도 않나?
걱정하는 건 네 몫이잖아. 야, 가방 열어봐. 뭐가 들었는지 한번 보자. 하지 마.
이젠 내 차례야.
씨발, 죄다 쓰레기잖아. 갖다 버릴 거니까 갖고 싶은 거 있으면 지금 말해.
난 널 갖고 싶어. 안아줘.
그렇지. 내일 밤에 우리 아버지 사무실 터는 거 어때? 씨발, 정말 짜릿하겠는데. 뒷문은 아무도 몰라. 어설프게 잠겨있어서 아마 열기 쉬울 거야. 금고에 금하고 비싼 우표 수집한 게 있어. 내 동생 그 병신 새끼 주려고 갖다 놓은 거겠지?
쓸데없는 일들 모두 집어치우고 날 좀 쳐다봐줘. 날 속이지 말고. Thrill me, thrill me.
싫어.
잊지마 계약서의 내용을. 너는 날 만족시켜야만 해. 사랑해달라고 할 때마다 단지 피곤해 귀찮아 짜증냈어. 날 갖고 놀지 마. 왜 날 실망시켜. 날 속이는 거야. 핑계라도 대봐. Thrill me, thrill me.
난 아무 느낌 없어. 더 이상 흥분되지가 않아. 창을 깨고 자물쇠를 따고 전부 너무 쉬워. 날 흥분시키지 않는다고.
자꾸만 이러면 나 못 참아. 날 좀 봐. 병신 같은 내 모습. 화가 나 더 이상 못 참겠어. 빨리 만져줘, 안아줘, 사랑해줘. 변명할 생각 마. 설득할 생각도 이젠 필요 없어. 피해갈 생각 마. Thrill me.
하지마! 아무 때나 난 안 해. 특히 이런 기분엔.
타협하면서 참았어. 이젠 고소할지 몰라 왜 이 밤을 망쳐 왜 날 부정해야 돼. 불평 그만할게. 날 만족시켜줘 제발. Thrill me.
싫다고 말했다.
단 한 번이라도 날 제대로 느껴본 적 있어?
있어. 근데 지금은 아니야.
그딴 식으로 말하지 마. 이제 지겨워. 정말 짜증나 미치겠어. 내가 이 거지 같은 일을 도왔던 유일한 이유는 이 계약 때문이야. 피로 사인한 계약서 확 찢어버릴까?
씨발! 알았어. 알았다. 빨리 끝내자.
나한테 집중해. 어린애 취급 마라. 복종할 테니까. 난 너의 공범자. 절대 배신 안 해. 절대. Thrill me, thrill me.
예, 저는 연극 작업을 10년 이상 해오다가 이제 이번에는 뮤지컬을 하게 됐지만 연극이라든지 뮤지컬이라든지 장르의 구분이 지금 중요한 시대는 아닌 것 같고 기본적으로 연극에서의 방법론을 가지고 모든 걸 풀어나가는 거기 때문에요. 그다지 어려움이나 이런 거를 느끼지는 않았어요. 오히려 좋은 음악들이 같이 있으니까 더 즐겁게 작업을 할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이제 굳이 어려움이 있다면 이제 여러 페어들을 한꺼번에 연습을 시키는 일, 이제 연극에선 자주 없는 일이죠. 그리고 시간이 이제 많이 부족하니까 그런 점에서는 좀 어려움이 있었지만 나머지 부분들은 너무나 배우들이 좀 진지하게 임하고 그래서 또 이제 대본에 좀 더 충실하게 이제 해석을 하는데 중점을 두고 또 이제 심리적인 어떤 이 두 사람의 관계를 좀 더 이제 깊이 있게 파고드는 거에 초점을 두다 보니까 그런 점을 이제 배우들이 잘 따라줘서 저는 오히려 굉장히 즐겁고 재밌게 작업을 한 것 같습니다. 무대, 모든 그 디자인이 다 함께 이제 컨셉이 같은 컨셉에서 이제 나오게 되는 건데, 이번 작품은 제가 봤을 때 무슨 나쁜 남자와 착한 남자 이런 이원법이 적용되지는 전혀 않는 것으로 제 눈에는 보였고요. 오히려 인간이 가지고 있는 굉장히 그 사랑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상대방을 소유하려고 하는 어떤 그런 욕망, 그런 욕망의 대결을 벌이다가 굉장히 비극적인 파국을 맞이하는 굉장히 허망한 인간의 욕망이라는 게 가진 게 굉장히 결국은 허망하고 덧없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많이 읽혀졌기 때문에 그런 어떤 소유 욕망의 대결과 그로 인한 굉장히 덧없음, 이런 거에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무대의 디자인의 컨셉 역시 이제 모든 과거의 기억들이 저 벽 안에서부터 이제 흘러나오는 그런 형태가 되고, 그래서 어떤 나의 그런 기억들이 이제 열리고 닫히고 하면서 이제 이 과거에 이제 일어난 이야기 안에서 어떤 그런 욕망의 대결이 오가는 이런 것들을 이제 좀 조이고 늘이고 하는 데서 이제 보여주려고 했던 그런 디자인 컨셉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여러분들이 이제 마지막 씬을 보시지는 못했는데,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도 자신의 그 기억 속으로 돌아가고 싶어 하지만 그것이 결국은 현실화될 수 없는 것이라는 거를 보여주는 것으로서 이제 마지막 피날레를 맞게 되는데, 그런 이 벽체의 이동이라는 것이 그냥 단순한 벽체가 아니라 어떤 심리적인 두 사람, 나와 그의 어떤 과거로 돌아가고 다시 나타나고 하면서 그 사이에서 벌어졌던 어떤 심리적인 관계들, 이런 것을 표현하는 데 활용이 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데뷔를 쓰릴미로 하게 돼서 일단 너무나 큰 영광이라 생각하고요. 또 무엇보다도 훌륭하신 연출님과 또 선배 형님들의 연기를 같이 볼 수 있으면서 연기를 할 수 있어서 너무 배운 게 많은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각오라고 말씀하시면 뭐 형들의 이제 각자의 리차드와 네이슨들이 있는데 이제 현덕이 형 리차드, 성일이 형 리차드 이렇게 보면서 뽑아 먹을 거 많이 뽑아 먹고 <laughs> 네, 이렇게 쏙쏙 뽑아서 저만의 리차드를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굉장히 좀 강한 나를 만들고자 많이 노력을 했고요. 겉은 좀 여리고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속은 굉장히 강한 나를 만들기 위해서 많이 연구했고 되게 주도 면밀하게 그를 조종하는 나의 모습을 보일 수 있도록 그렇게 많이 분석을 한 것 같고요. 형들의 네이슨을 보면서 많이 도움을 받았어요. 재범이 형의 디테일함, 그리고 상호 형의 애절함, 그리고 상윤이 형의 그를 사랑하는 그런 마음 같은 거를 보면서 많이 도움받았고요. 그런 것들을 정훈이처럼 저도 쏙쏙 뽑아가지고 저만의 것을 만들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날 흥분시키는 게 뭔지 알아?
뭐?
좀 더 위대한, 한 차원 높은 범죄. 우리 같은 천재들이 강도짓이나 하고 불이나 지르고 다니는 건 너무나 시시해.
그럼 어떤 걸 해야 되는데?
자부심을 느낄 만한 것.
뭐? 무장강도?
살인.
니체를 너무 많이 읽었어. 아니면 탐정소설을 너무 읽었거나.
농담 아니야.
살인이 그렇게 간단한 건 줄 알아? 아무리 너라도
아니? 아니? 아니. 어차피 다음 차례는 살인이야.
꿈도 꾸지 마.
왜? 두려워? 난 오늘 밤 계약을 지켰어. 이제 넌 나를 돕든지 계약을 깨든지 둘 중 하나를 선택하면 돼.
너 지금 날 협박하니?
왜? 그만한 흥분을 어디서 느끼겠어? 안 그래?
너 미쳤어? 살인을 한다고? 도대체 왜 그래야 되는데?
도전이지.
그러다가 만약 사형당하면.
사형. 우린 멍청한 아마추어가 아니야. 법을 공부한 뛰어난 천재들이라고.
이건 죄악이야. 엄청난 범죄를 저지르는 거라고.
누가 그래?
누구든지 이 사회가 다 그렇게
우린 사회를 초월해! 슈퍼맨이라고! 우리 능력에 어울리는 유일한 범죄는 바로 살인이야. 살면서 한 번쯤은 뭔가 위대한 일을 해야 하는 거 아니야? 그 정도는 돼야 진정한 흥분을 맛볼 수 있다고.
진심으로 하는 말이야? 이건 완전히 미친 짓이야. 대체 누굴 죽이겠다고 그래?
너도 아는 사람.
뭐?
언제나 날 화나게 하는 새끼.
나?
너 말고.
도대체 누굴 말하는 거야?
내 동생을 죽이면 내 물건엔 손 못 대. 내 동생을 죽이면 짜증날 일도 없어. 내 동생만 죽이면 모두 다 내게 되지.
말도 안 되는 소리. 다른 얘기나 하자.
마치 진천에 적셔 들이마시게 하자. 그들 입을 막아 숨 못 쉬게. 얼굴 파래지면 가방에 때려 넣어. 다음날 신문 기사 보며 슬픈 척하는 거야. 내 동생을 죽이면 아버진 빡 돌겠지. 내 동생을 죽이면 난 더 큰 걸 갖겠지. 내 동생 죽이는 건 항상 바래오던 일.
네 동생을 죽이면 모두 널 의심할 거야.
총 한 자루 훔쳐서 동생 머리를 쏴버려. 깨끗한 마무리 한 방으로 팍! 강도가 저지른 일로 보일 거야. 모른 척 신고해버리면 엉뚱한 놈 잡겠지. 내 동생을 죽이면
변호산 절대 못돼.
내 동생을 죽이면
평생 괴로울 거야.
내 동생을 죽이면
엄만 볼 수 없겠지.
그래, 동생은 아냐. 어린애나 죽이자.
괜찮은데? 훨씬 죽이는 생각이나.
완벽해. 야, 이제 우리가 다녔던 축구학교로 가자고. 애들 수업이 끝난 후에. 자기야, 너 죽이지 않아? 흥분되지? 그치?
그럼 우리 유괴만 하자.
유괴? 아유, 씨발, 둘 다 해야지!
둘 다?
죽여야지! 하지만 그 전에 애 이름과 주소를 알아내서 가족들한테 몸값을 뜯어내는 거야. 쪽지를 남기면 자기 자식이 살아있는 줄 알겠지?
시체를 찾으면.
자기야, 내게 흥분이 왜 필요한지 너도 알잖아? 내 차로 꼬셔서 내리쳐 쇠막대기로 시체는 먼 데다 버리면 돼. 동그란 얼굴 턱사마귀 등짝에 난점 모두 염산을 뿌리는 거야. 누가 봐도 모르게.
어린애를 죽이자.
영리한 아이는 돼.
어린애를 죽이자.
힘센 아이도 안 돼. 미끼를 던져 유혹해. 30초면 끝이야.
탁월한 선택이야.
동생보단 낫잖아.